친구 집에 갔는데 일단은 친구 집에 어 우리는 그냥 보통 가족이야 이렇게 어 그렇구나 딱 집에 갔는데 거기 제일 비싼, 너무 놀랐어요. 네, 안녕하세요. السلام عليكم. 모로코에서 온 김미소라고 합니다. 여기서 모델이랑 그리고 유튜브 촬영 활동, 인플루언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이 년 육 개월 되었습니다. 오래되었죠? 여기서 그냥 살 거예요. 여기서 결혼하고 애기들도 낳고 그냥 확 그냥 여기서 계속 살 거예요. 좋지만 어려워요, 사실. 좋아요. 진짜 좋아하고 행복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고 내 꿈을 진짜 이루고 있어요. 와, 대박. 근데 힘들어요. 첫 번째는 혼자 있으니까. 가족 없이 여기서. 둘째는 비싸요, 한국. <laughs> 너무 비싸요, 여러분. 진짜 모로코는 예를 들면 수박이잖아요. 지금 여름이잖아요. 한국에서 수박 먹고 싶다. 이만큼 이 진짜 작은 수박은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이잖아요. 모로코에서 이만큼 이십 킬로그램, 진짜 이십 킬로그램 수박은 삼천 원입니다. 진짜요. 엄청 달콤하고 빨갛고 진짜 너무 맛있는데, 하, 근데 싸요. 여기서 진짜 수박을 먹을 수 없어요. 자주 먹을 수 없어요. 그거는 아쉬워요. 한국 기업? 엘지, 삼성, 뭐 현대 이런 거 당연하죠, 알죠. <laughs> 여기 우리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laughs> 모로코에서 어렸을 때부터 무조건 엘지 티비, 엘지 세탁기, <laughs> 현대 차, 기아 차 이런 거 항상 있었어요, 모로코에서. 어렸을 때부터 봤으니까. 근데 그때는 한국 기업이었어요? 몰랐어요. 그냥 어렸으니까. 근데 이제 점점점 커서 한국 문화를 알게 되었고, 아, 이거 한국 기업이었구나. 모로코에서 이런 기업이 진짜 힘이 커요. 삼성, 엘지, 기아 그리고 현대 진짜 많이 있어요. 모로코 집에 가면 무조건 가족들이 다 삼성 쓰고 있어요. 그리고 집이 엘지, 세탁기 엘지, 청소기 뭐 엘지. 요즘 이런 것도 생겼잖아요. 그 변기 깨끗하게 만드는 거. 엘지 거나 아니면 삼성 거나 이것도 점점 생기고 있어요, 모로코에서. 그래서 내가 와, 모로코에서도 이런 것도 생겼다고? 대박이다. 진짜 한국 역시. 지금은 케이팝 때문에 아니면 이제 드라마 때문에 사이언스 때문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발전이 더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일단 뭐 삼성 이십일이 나가면 무조건 사야 돼요. 이십이 와, 다 나왔어요. 나와서 무조건 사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계속 새로운 거 많이 들어오니까. 저 삼성이죠. 저 아이폰 안 써요. 저는 진짜 거짓말하는 거 아이폰 딱 한 번만 썼는데 너무 답답했어요. <laughs> 너무 답답해가지고 안 되겠다. 다시 삼성 써야겠다. 이번엔 방탄소년단 거 샀어요. <laughs> 한국 도착하자마자 샀어요. 방탄 보라에 여기 하트도 있어요. 여기 하트 펄, 그 보라한 하트도 있어요. 너무 예뻐요. 저는 진짜 모로코 있었을 때 그 구 개월 동안 <laughs> 무조건 한국 가면 무조건 방탄소년단 아, 핸드폰 사야겠다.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샀어요, 진짜. 아, 거짓말 안 하고 뭔가 맞아요. 뭔가 모로코에서 이런 핸드폰이 있으면 그 삼성 마지막 건 너는 뭐 샀네. 부자나 봐. 어떻게 샀어? 야, 그거 백오십만 원이잖아. 이백이잖아. 아니면 마지막 엘지 티비 나와가지고 갑자기 친구 집에 갔는데 그 티비 있어. <gasps> 이거 그 티비 아니야? 야, 이거 비싸지 않아? 어, 비싸. 엄마가 샀어. 어, 돈 많겠다. 돈 많아 보이네. 뭐 이런 생각이 있어요. 그 시계, 그 삼성 시계 있잖아. 요즘 삼성 스마트 시계 있으면 야야 봤어 봤어 스마트 시계 있어. 아, 돈 많아. 야야 부자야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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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부자야 부자. 모로코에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스마트 시계, 핸드폰, 에어팟 그럼 부자죠 모로코에서. 일단은 제 생각에는 일단 한국 제품이라서 일단 모로코에서 야 이거 어디서 샀어? 여기 보면 Made in Korea 아니면 Made in 옆에 있는 나라들 있잖아요. <laughs> 이름 말하면 좀 그렇잖아요. 만약에 요 Made in 옆에 나라들 보면 아씨 이거 한 하루만 쓰면 고장날 것 같은데 안 살 거야. 어, Made in Korea야? 야 이거 무조건 사야 돼. 무조건 사야 돼. 이런 거 있어요 모로코에서. 다른 아랍 나라 모르겠지만 근데 모로코에서 Made in Korea? 그럼 무조건 좋은 제품. 나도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근데 저는 아마 제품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사실 한국 제품 많이 썼으니까 진짜 오래 썼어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일단은 진짜 이 핸드폰이 많이 떨어뜨렸거든요. 막 이렇게 떨어뜨리고 거기서 제발 <laughs> 제발. 아니, 안 깨졌어요. 근데 아이폰 거는 진짜 이렇게만 하면 죽었어요. 없어졌어요. 그래서 뭔가 어 뭐지? 삼성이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아마 엄마도 똑같은 생각을 해요. 엘지 티비도 진짜 오래 썼거든요. <laughs> 오래 썼어요, 엄마가 티비를. 이번에 티비를 바꿨는데 엄마가 울었어요. 아니 너무 좋았는데 왜 바꿔야 돼? 아 엄마 새로운 티비 이제 바꿔야 돼. 야 이거 더 쓸 수 있어. 한 진짜 십 년 동안 썼어요, 그 엘지 티비를. 그래서 엄마가 그거 안 팔았어요. 아직 집에 있어요, 자기 방에서. <laughs> 그래서 엄마가 항상 엘지 제품은 좋아해요. 오래 쓸 수 있으니까. 안마 마사지, 안마 그 의자 너무 놀랐어요. 친구 집에 갔는데 일단은 친구 집에 어 우리는 그냥 보통 가족이야 이렇게 아 그렇구나 딱 집에 갔는데 거기 제일 비싼 그 큰 안마 마사지 있잖아요. 아니 그거 티비에서만 봤는데 야 그거 얼마야? 어 그러면 삼백만 원이야. 에? 삼백만 원이라고? 그거 언제 샀어? 내가 허리가 너무 아파서 아빠가 사줬어 나한테. 아 나 입양하면 안 돼? <laughs> 내가 오해를 해가지고 친구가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막 돈 많은 사람 아니야. 그래서 그냥 아빠가 그래서 아닌 것 같은데 너 진짜 돈 많을 것 같은데 우리 진짜 보통 가족이야. 그래서 그럼 여기서 부자 가족이 진짜 얼마 정도? <laughs> 그리고 로봇 청소기 그것도 뭔가 신기했어요. 대박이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인생이 편하겠다 라고 생각도 했고, 또 아 그 청소기 그것도 너무 신기했어요. 모로코에서 없어가지고 그거 모로코 없어요. 아니 물을 그냥 사서 직접 끓여서 마시는 거예요. 편해요. 엄청 편해요. 뭐 그냥 차가운 물 마시고 싶으면 그냥 차가운 물, 따뜻한 물 마시고 싶으면 따뜻한 물, 만약에 믹스? 믹스 <laughs> 너무 편해요 진짜. 그래서 그것도 보면 부자 사람들만 이런 기계 받을 수 있다 생각했는데 아니었더라. <laughs> 보통 가족들도 쓸 수 있는 기계들이었어요.
오늘은 모로코에서 한국 브랜드에 대해 이미지 이야기를 했는데 어, 여러분은 만약에 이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너무 좋았고 여기서도 구독, 좋아요 무조건 해주시고 그리고 진짜 모로코에 대해 더 관심이 있으시면 아니면 더 모로코 문화를 알고 싶으면 모로코 언니 유튜브 채널에서 <laughs> 검색해보고 구독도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